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, 날씨 맑음, 그리고 요일은 일요일. 오늘 바우새미 농원의 텃밭에 있던 나무들을 옮겨줬습니다. 여기 동산위로 옮겨줬고요. 음, 몇 가지 나무를 옮겨줬는데 요게 여기 저온창고 옆에 텃밭에 내 그림자도 보이네. <laughs> 텃밭에 여기에 있던 나무들을 여기 동산 바로 위로 와서 여기에 심었습니다. 아, 무슨 무슨 나무냐 하면은, 아, 소나무도 이렇게 <clears throat> 조그만 거 대송 실생 사다가 텃밭에다 심었다가 키운 다음에 여기로다가 심는 거고요. 그리고 진달래, 철쭉, 음, 요거는 매화. 매화도 텃밭에서 키워가지고 여기로다가 옮겨줬습니다. 아, 요게 이제 요렇게 옮기잖아요. 그러면 한, 어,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자라면 엄청 더 예쁘게 매화꽃을 볼 수 있답니다. 여기 텃밭에 있는 거 내 그림자로다가 잘 안 보인다. 텃밭에 있는 거 요렇게 옮겨줬습니다. 우리 신랑 작품이랍니다. 삼월 이십일 작품. 그리고 또 어리, 요거는 창죽나무인데요. 와, 예쁘죠? 우리 집 창죽나무, 가죽나무랍니다. 가죽나무 줄 타고 올라가는 요거는 옆에는 인동초랑 여기는 능소화. 능소화가 요렇게 줄 타고 쭉 나무를 타고 여기 능소화 줄기 보세요. 나중에 능소화 꽃이 엄청도 예쁘게 핀답니다. 그리고 요쪽에도 또 매화꽃을 요쪽으로 옮겨 심었습니다. 여기 언덕 위로다가 쭉, 여기는 매화꽃서부터 꽃, 항매화서부터 꽃매화서부터 흰새, 분홍새 피는 자리고요. 요쪽에 철쭉서부터 개나리서부터 작품으로 만들어 놓는 것이랍니다. 여기 쫙 있어요. 음, 이쪽으로다가 쭉 하면서, 음, 저는 요 아래로 어, 텃밭으로 내려간답니다. 오늘 음, 많이 일했습니다. 어, 나도 많이 일했지만 올, 올 신랑도 어, 잠시 많이 일했다는 게 어, 오늘 두 시간 일했나 보다. 아, 예초기로다 아니다. 예초기보다 나무 전지 다 해줬고요. <laughs> 요쪽으로 보면은 여기에 이제 싹들이요. 와, 수선화, 수선화 싹은 이렇게나 크게 폈어요. 자, 와, 여기에 거름 다 넣어줬고요. 어, 요쪽에 알리움, 알리움 싹도, 알리움 싹도 이렇게나 많이 <laughs> 있답니다. 그리고 작약은 자각 함박하고, 함박은 싹이 와 엄청도 쑥쑥쑥쑥 엄청도 크게 하고요. 그 다음에 노란 클로커스랑 보라색 클로커스랑 다 꽃피기 시작해 가지고요. 어, 그늘이 요렇게 요게 지금 이제 그늘로 되면은 아까는 활짝 폈더니 클로커스 꽃이 지금은 요렇게 몽우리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무스카리도 이제 꽃 피려고 그러고요. 어, 여기에 텃밭에 많은 것을 심어놨는데요. 오늘, 오늘 하얀 상사꽃을 요 자리로 옮겨줬습니다. 아, 복수초꽃 있는 앞에 여기는 노란 복수초꽃이고요. 예쁘죠? 어, 상사꽃을 요쪽으로 옮겨줬습니다. 요게 <laughs> 하얀 상사화 꽃이랍니다. 엄청 예뻐요. 이렇게 항상 어, 포기나기 나눔 분양을 한답니다. 어, 올, 올해는 여름에는 이제 여름에는 내 그림자 좀 봐. 여름에는 여기 석산화 요거를 요 언덕 위로다가 여기로다가 쫙 심을 예정이랍니다. 그래서 인증사 찍으면서 와, 오늘 일 많이 했죠. <laughs> 어디서 캐서 일을 했느냐면요, 여기 텃밭에 여기 있던 <laughs> 나무들을 에, 여기 있던 나무들, 여기 매화서부터 여기서 키우던 나무들을 저기 동산이로다가 심었습니다. 옮겨 심었습니다. 이제 다음 차례는 명이나물 옮길 차례랍니다. 이거는 다음에 다음에 일하기로 하고 오늘 일 끝!
탑니다. 이게 명이나물이에요. 요거는 다음에 옮기기로 하고, 어, 브루벨리에서부터 다 거름도 요렇게 부어줬습니다. 그리고 할미꽃은 어, 꽃피기 시작했어요. 예쁘게 예쁘게 예쁘게. 제가 요것도 이제 옮길 거고요. 이거는 목수국인데요. 수국인데 엄청 예뻐요, 꽃이. 요것도 이제 옮길 거고요. 올해는 <laughs> 올해는 끝. 벌써 부추싹이요. 엄청 더 크게 자라요. 부추싹이 쑥쑥 자랍니다. 전구지가. 그리고 요쪽에는 할미꽃을 비닐으로다가 이렇게 덮어줬어요. 할미꽃. 작년에 씨앗 뿌린 거. 그래서 <laughs> 일 많이 했죠. 제가 할미꽃 핀 자리까지, 하우스 옆까지 이렇게 핸드폰을 찍고 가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사계절 장미도 다 전지해줬고요. 오늘은 전지 많이 많이 해줬습니다. <laughs> 흑흑흑 많이 전지해줬습니다. 아, 세미네 집도, 세미네 집도 잘 예쁘게 예쁘게 해놨습니다. 와, 하늘 좀 보세요. 엄청 하늘이 오늘은 맑아요. 어쩜 이렇게, 어, 벌써 칠 분 영상이다. 어쩜 이렇게 맑은지. 성모님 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성모님 앞에도 복수차꽃서부터 <laughs> 복수초꽃서부터 상사화, 석사나 이렇게 심어놓은 거, 복수초도 예쁘게 폈죠. 우리 성모님 앞에 촛불도 항상 켜놓으면서 성모님 감사합니다 하고 고마움에 어, 내 모습도 보인다. 그림자 때문에. 그리고 여기가 철쭉이 피면은 완전 천상의 하원 동산이 되는 곳이랍니다. 이제 이제 제법 어, 희양나무는 <laughs> 희양나무는 이제 노랗게 꽃피기 시작했어요. 와, 예쁘죠? 오늘 여기 쥐똥나무 다 전지를 해주었습니다. 여기에 올라오는 입구에 쥐똥나무로다가 아, 다 이렇게 전지로다가 싹 해줬어요. 예쁘게 여기 자, 꽃잔디 꽃도 피기 시작했고요. 어, 요쪽에 튤립은 요즘 이제 조금 있으면 튤립 꽃 피려고 요쪽에로 심어 놓는 것도 어, 이제 폼을 잡고요. 음, 쫙 해서 하우스, 나의 놀이동산 하우스로 짜잔!
여기가 어, 벌써 팔 분 사십사 초가 됐네. 얼른 끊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작업을 해놓은 건데요. 요 앞쪽에 있는 배추는 제가 다 뽑아서 어, 김치를 담갔고요. 이제 양파줄기 엄청 크죠. 그리고 씨앗 뿌려 놓는 것들, 여기 씨앗 뿌려 놓은, 그리고 갓은 요것도 뽑아 버려야지 됩니다. 갓도 요 공간을 갓김치 피, 필요하신 분 뽑아 가세요. 하루 이틀 후에는 다 뽑아 버릴 거랍니다. 그리고 이쪽에 시금치, 시금치도 뽑아가세요. 하루 이틀 사이에 안 뽑아가면 다 뽑아, 아, 뽑는답니다. 여기 이렇게 모종을 해놨고요. 제가 <laughs> 옥수수 모종서부터 여기 앞으로 이제 많이 할 거예요. 여기 찰옥수수서부터 다 모종을 심었답니다. 할미꽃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어, 어디에 할미꽃이 폈느냐면요. 어, 이렇게 찍다 보면은 십 분이 금방 되네요. 십 분 영상으로. 아, 여기에 여기가 딸기밭인데요. <laughs> 딸, 딸기밭인데 딸기밭하고 여기 딸기밭이에요. 딸기 엄청 맛있답니다. 근데 <laughs> 할미꽃이 요렇게 엄청도 엄청도 <laughs> 엄청도 예뻐요. 할미꽃 이제 활짝활짝 피면은 요쪽이 다 할미꽃 심어놓은 자리고요. <laughs> 여기가 할미꽃 다 심어놓은 자리랍니다. 자, 어, 십 분 지났다. 영상 끝. <laughs> 너무 오래 하면은 <laughs> 너무 오래 하면 안 돼서 그냥 영상 끝 하면서 할미꽃 보세요. 와, 내가 직접 키우는 할미꽃 <laughs> 예쁘죠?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십 분 어, 오십 초 영상이었습니다. 바우새미입니다. 끝! 감사합니다.